헝그리앱 TV.
아이덴티티 모바일은 자사의 모바일 기대작 던전스트라이커 비긴즈의 데스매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사전 등록 페이지를 통해 공개된 이번 영상은 54초 분량으로 게임 내 실시간 PVP 컨텐츠 데스매치에 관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데스매치는 던전스트라이커 비긴즈의 주요 컨텐츠 중 하나로 실시간 10명의 유저가 펼치는 난투전을 통해 모바일에서 맛볼 수 없던 라이브 액션을 즐길 수 있는 PVP 시스템입니다. 이와 함께 정식 서비스 이전까지 실시간 라이브 액션 감상하면 생생한 경품이라는 이벤트를 진행해 푸짐한 상품을 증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던전스트라이커 비긴즈는 온라인 게임 던전 스트라이커의 IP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인데요. 압도적인 컨텐츠와 함께 실시간으로 최대 10명의 난투를 펼치는 데스매치 및 광장, 파티 플레이, PVP 등 온라인 MMORPG를 뛰어넘는 진정한 라이브 액션을 경험할 수 있는 모바일 RPG입니다. 특히 현재 final CBT를 진행하고 있어 누구나 특별 페이지를 통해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